골키퍼 선수들은 미리 조끼를 좀 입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서진아!
자, 준비된 구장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각 구장 경기 시작. 각 구장 경기 시작.
나가! 받아!
그렇지! 해! 네가 해!
뒤에
안 돼.
야, 지우야, 받아주라고 해.
야, 야, 야! 아, 침착해.
그렇지.
야.
준서야!
하나가!
준서, 한 번 차지 마.
하나가! 계속 뛰어, 계속 계속 뛰어!
강하게 주고 연결해, 괜찮아.
지원아, 당겨와야지. 양지야, 가운데 와야지. 잡아, 야. 하나 잡아. 지우야, 여기.
저거 저 선생님, 저거 저 골대, 골대. 선생님들 골대. 선생님 골대! 레프리! 골대. 아니 그냥 골대가 날아갔어. 지호야 오른쪽!
길게 가, 길게!
잘라 잘라!
얘 위험해.
지호 연결! 연결!
해!
Good!
위험하다고.
연결! Good!
민재 빨리 와, 수비!
지금 때려봐! 연결도 있어!
민재야, 오케이, 민재 good.
오래 걸린다! 오케이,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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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어디가, 어디가, 민재야, 어디야, 어디가?
연결! 오케이.
김시환!
기준아 연결 좀 더 빨리 해봐.
여기 아니면 앞으로 가야 돼.
현수 다 비어있잖아. 현수야 저기 말해. 올려. 지범아 너무 벌어져 있어. 좁혀. 지우자 사이 사이. 왜 안 해 아무도. 붙어 바짝. 에이.
민재, 민재, 민재 괜찮아, 수비해.
기준아 기준아 집착해.
자, 김지원.
김지호. 지범 반칸
자, 멘트!
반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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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
멘트!
지호 더.
지원아. 해, 밀어내!
지금 지범 때려.
기다리지 말고 가라고 했잖아.
Good. 잘해 지범.
가라!
지범아 앞으로 밀어야지.
어!
근데 지호야 사이드 잡아. 사이드 잡아. 선생님 선생님 얘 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움직여야 돼. 야, 좀만 올려, 좀만 올려. 얘들아, 좀만 일로 와봐.
지원아, 지원아, 앞에, 앞에, 살짝, 앞에. 지안아, 지안아, 올려, 올려. 지훈아, 올려.
이게.
지호 라인 타. 지호야 멀어. 지호야 당겨. 당겨 당겨.
조금만, 있는 거 조금만.
박서진!
정우!
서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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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 받아!
야, 좀 올라와, 홍렬아, 시원아, 올라와.
집어넣어!
어딘가?
현수야 침착해. 집어넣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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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고 차야 돼.
김시환!
지호야 더 올려!
김시환!
준서야 받아야 돼! 오케이, 거기까지 거기까지!
야, 미안하다. 미안하 대기만 하면 되는데. 가지마, 민준아, 가지마.
아, 영우야! 민재 받고 네가 도망가면 되잖아.
오케이 오케이!
지원!
민재 주고 도망가.
지범 지범 있잖아. 지범 있잖아. 지범 어떻게 할 거야?
가, 가!
지원아, 지원아.
현수 현수 지범 현수
지우야,
가! 차가 가라고,
현수 현수.
너가 지원이가 앞에, 지우가 뒤에, 리아나 체크해.
앞으로! 가!
연결 연결.
부딪혀!
지범 나이스 연결. 지호 가운데 있다.
지우가 체크해.
지호 연결 연결.
아이, 좋다.
오케이 지범 다시 한번.
맞아, 맞아.
지호 올라가. 지호 올라가.
맞아,
이준이가 지범이 여기 내려.
시원아, 시원아! 가운데, 골대, 골대, 아니!
지범이 반만 올라가. 준서 더! 더! 이준아 준서. 왜 안 해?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나와, 나와, 너무 지원!
준서 벌려야지!
지원이 나가, 지원이 가, 지금! 아, 빨리 줘야지, 지우야!
같이 현수야 같이!
야, 오른쪽!
다 내려와, 내려와. 성현아, 뛰어, 뛰어, 뛰어. 뛰어봐.
집어넣어! 서진아! 집어내! 집어! 올라가 올라가. 한명 제껴! 오케이! 연결! 연결! 이준 바짝! 이준 바짝! 바짝! 이준 반대! 반대! 현수 다 있어! 연결! 오케이 good! 벌려!
성렬아, 시원아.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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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이 같이. 너무 떨어지지 마. 같이, 같이.
준서! Good! 준서!
민재, 민재 해야 돼.
받아라! 수비!
오케이.
준서야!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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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자, 시원이랑 한 개 떨어지면 안 돼. 좀 붙어 있어야 돼.
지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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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원아, 또 들어가, 리아나!
현수 집어! 들어와!
리아나, 지원아, 들어가!
출발! 출발! 준서 다시! 다시 뺏어와! 지호야 같이! 지호 같이! 같이!
그렇지. 아유, 왼발 터치.
지호 같이!
아이,
찬영아, 뭐해? 계속 발등이야.
찬영아! 찬영 나와!
현수!
찬영! 야, 나오라고!
지금! 현수! 현수!
와, 너무 힘들다. 못 가봐.
연결 벌려, 집어, 벌려! 벌려! 현수 잘했어!
김시원!
지호! 넘었다! 넘었다, 냈어!
김시원! 같이.
우리 멀어지면 안 돼.
민재! 호수야 잡아야 돼.
현준사 공 안 봐!
민혁 들어가! 민재야 그냥 가도 괜찮아.
Good! 지호 같이, 같이!
민재!
지호 같이!
민재 해봐! 민재야! 민재 어깨 짚고 들어가야 돼, 어깨. 좀만 더 가볍게, 가볍게.
네, 코너킥 괜찮아! 공간이죠!
와, 너무 힘들다.
뒤에 다 보잖아!
야. 해.
같이 와줘! 같이 와줘, 준서! 해! 가자! 준서 지금! 준서 지금!
빨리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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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지금!
수비해, 수비.
지금 준서 공 보면서.
공 봐, 공. 민재!
됐다.
집어봐 이게 되냐?
현수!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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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직접! 지호 올라가! 기범아! 반 땡겨!
해, 해.
이준아 내려! 이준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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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자!
가, 가.
지워! 지워! 지금! 지금! 노컷! 한 번만 지금 안 나왔잖아!
여기 돼, 여기 돼.
천천히 볼 지켜내야 돼! 볼 지켜내야 돼! 이준아 맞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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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연결! 오케이!
야, 강지야.
또! 현수! 지범! 반 땡겨! 아니야, 아니야. 현수! 윤수야 더 올라가, 괜찮아. 현수!
얘들아, 나와!
지호, 바짝! 바짝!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지원 물러, 지원 물러, 지원 물러, 물러, 물러!
아, 좋아, 좋아. 아, 예준! 예준 나이스, 예준 나이스!
여기 7번 맞아요?
연결해야 돼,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로! 그렇지!
선수 직접!
자, 또 우리 맨마킹 해봐, 맨마킹! 자, 정말 뒤에서, 뒤에서!
이준아, 키퍼 앞에 서 있어. 키퍼 앞에.
민재야! 이제 들어가, 민재 들어와야 돼!
내려! 내려!
다음 경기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왜 안 해?
다음 경기는 여성부 경기입니다. A코트 FC 제코쿤 대 열부 FC, B코트 FC 차오름 대 모션 FC 레이더스, C코트 오산 위너스 FS 대 ASSAE, D코트 SFAW 대 안양킹즈 AQA, E코트 레오나 FC 대 김성환 풋볼, F코트 SM 포시 대
준서야, 내려, 내려. 준서야, 14번. 준서 붙어야지! 네. 일로 와. 준서야, 미리 붙어야 돼. 기범. 이지호! 이지호, 저쪽으로.
연우야!
기범아, 어디가?
연우, 연우! 연우!
WANNYFC. 다음 경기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윤수!
연우 내려와, 내려와! 연우 내려와봐. 들어가, 들어가!
연결, 연결!
다 올라가야지, 이제! 가야지!
들어가! 뒤에! 지호야! 이준, 바짝! 바짝! 뒤에서 좋아. 이준아, 볼 안 보이냐고!
아니야, 아니야, 어디가?
다음 경기 코트 안내드리겠습니다. 여성부입니다. A코트 FC 백복품 대 월부
민재야, 세게, 세게 하자. 에헤.
왜?
우리.
B코트 FC 차오름 대 로션 FC 레이더스 레이디스, C코트 오산 위너스 FS 대 ASSA, D코트
지호야! 지호야! 열심히 안 뛴대.
SFAW 대 안영 킹즈 A2A, E코트 레오나 FC 대 김성환 풋볼, F코트 SM포스 대 WAMMYFC.
태연아, 볼 봐, 볼.
다음 경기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민재야.
민주 빨리 들어가, 우리
들어와. 예준 들어가, 예준 들어가! 들어가라고.
시작했잖아! 시작했잖아! 연결! 연결! 제발! 같이 올라가! 이효수! 올라가!
나와봐.
민주, 인수라 짧아! 오케이. 준성 바짝! 마무리!
예준아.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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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먹었다! 지호야.
아, 왜 안 가? 안 가. 공봐, 공, 공! 공 보라, 공!
준성! 바짝! 연결! 이제! 붙어! 붙어! 침착, 침착! 그렇지! 마무리! 그렇지! 준성! 준성!
빨리 해, 빨리 해.
오케이. 자리 잡아, 자리 잡아, 민준아. 왜 이렇게 안 뛰냐, 진짜.
누나, 괜찮으니까 빨리 해봐.
설렁설렁 뛸래? 나가! 바짝! 오! 또 올랐어, 윤수야! 먹으면 안 돼! 그렇지, 연결! 우리 연결, 연결! 자신있게 연결!
얘들아,
연결!
아, 가야지!
여기.
그렇지. 준성 뒤에 붙는다.
붙어야 돼. 시간 없다고 지금.
연결, 연결! 이제 반대! 반대! 준성 바짝, 바짝, 바짝! 준성 같이 가! 아이, 구이준! 공봐, 공봐, 붙어! 왜 물러? 주먹, 먹으면 안 돼. 말해. 빨리 불러.
예준아, 나와, 나와, 올라가. 위에 올라가.
빨리 안 내려와,
나와, 나와.
대호 올라가. 박스로 가. 연호야, 박스로 붙여 그냥.
전코트 경기 종료해 주십시오.
김승현 올라가.
전코트 경기 종료해 주십시오. 전코트 경기 종료.